유채꽃밭 만들기. 한 해의 끝자락, 우리는 봄을 준비합니다. 유채꽃은 꿀벌이 좋아하는 밀원식물입니다. 충북 영동의 비탈진 산계곡, 이곳은 사계절 꿀벌 목장입니다. 벌들이 사계절 내내 머물 수 있는 안전하고 풍요로운 쉼터를 만들기 위해 우리는 오늘 유채를 심고 가꾸고 있습니다. 작은 모종 하나하나에 희망의 씨앗을 심는 마음으로 겨울을 이겨내고 따스한 햇살을 맞이할 그날, 이곳은 노란 유채꽃 물결로 가득 피어날 것입니다. 그 꽃들은 꿀벌들의 귀한 밥상이 되고 아이들의 웃음과 자연의 노래가 함께 어우러집니다. 꿀벌이 살아야 인류가 산다. 작은 손길이 모여 지구의 생명을 이어갑니다. 사계절 꿀벌 목장, 오늘의 유채 한 포기가 내일의 푸른 생태로 피어납니다.